정체, Identity. 당신은 신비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이해를 초월하는 무언가의 신비로운 확장입니다. 당신은 형식 안에 있는 참사랑의 생각입니다. 이것이 진리임을 참으로 안다면 당신은 삶을 어떻게 살겠습니까? 당신은 신의 현존의 표현입니다. 창조주와 당신 사이에 가장 깊은 깨달음의 표현이 있습니다. 이 카드를 뽑은 것은 당신이 자신에게 부여한 어떤 외적인 정체도 보내버릴 용의를 내라는 요청입니다. 아들, 딸, 엄마, 아빠, 할머니, 남자, 여자, 몸, 기능, 직업. 어느 것이든 다 보내버리세요. 당신은 이 모든 것 이상, 훨씬 더 이상입니다. 당신은 신의 현존의 표현입니다. 당신은 성령 자체입니다. 예수는 전적으로 성령과 동일시했으며 따라서 자신이 동일시한 바로 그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기도문. 성령이여, 이제 참사랑 안에서 제가 저의 절대적인 참된 정체로 살 수 있도록 저를 끊임없이 지원해 주십시오. 제 삶을 통하여 모든 측면에서 제가 신의 현존의 표현임을 알게 도와주십시오. 당신은 저의 정체를 앎을 저는 압니다. 진리의 펼침인 그 참암 안에서 저는 당신과 하나입니다.